This is the greatest show ever. You're watching Melon Music Awards. Make some noise!
소리 질러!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기 되게 객석이 엄청 가깝네요. 너무 가까워가지고 super shy였네요. 예. 그리고 저는 이제 I인데 우리 재영 씨, 민수 씨는 E죠.
네, 저 슈퍼입니다.
네, 저는 ENFJ인데 사실 이번 해에 또 대세인 MBTI가 또 따로 있다고 하는데
그렇죠. 자, 올해는 ISTJ가 대세인데 그 대세남들이 아주 멋진 무대를 준비하고 있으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아, 그리고 재영 씨 여기 오니까 좀 기분이 좀 어때요?
일단 제가 공연하는 것도 아닌데 되게 기분이 좋고요. 여기 계신 또 아티스트 분들과 여기 계신 수많은 여기 또 팬분들과 함께하니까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근데 저희가 온 김에 공연도 다 보고 갔으면 좋으련만 또 시상만 하고 가라는 bad news를 잘 안 들리는 것 같아요. Bad news를 들어서 기분이 아주 뭣 같아요.
아, 그러면 누구 공연을 제일 보고 싶은데요?
일단 또 앞에 너무 멋진 아이브 분들의 공연을 봤는데 저는 아직 못 본 샤이니 그리고 또 엔시티 드림 네, 꼭 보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아, 우리 민수 씨는 여기 나오니까 좀 기분이 어때요?
아, 정말 Melon Music Awards 폼미츠타이. 네, 정말 대단하네요. 네. 저희가 또 키치하고 spicy한 질문으로 게스트의 멘탈을 crush 시키는 최고의 글로벌 토크쇼, 또 피식쇼를 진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다 아세요? 감사합니다. 또 피식쇼를 하면서 저희가 많은 스타분들을 만났는데 여기 오니까 또 아직 못 모신 분들이 또 계신 것 같아서 저희가 조금 더 파이팅 해야지! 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네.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시상을 한번 해봐야겠죠.
아, 이번 부분은 글로벌 아티스트입니다.
네, 올해 해외에서 K-팝이 정말 거품 같았던 한 해 같습니다. Unbelievable 했잖아요.
네, 그 대단했던 K-팝의 한 해를 결산하는 이 시간이 전 세계 팬들에게 또 하나의 아름다운 memories가 되기를 바라면서 자, 그럼 발표하겠습니다.
MMA 2023 글로벌 아티스트, 와우, 축하드립니다. 에스파!
전 세계 21개 지역 월드 투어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하며 K-팝의 글로벌 영향력을 과시한 에스파 수상을 축하한다.
지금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에스파입니다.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요. I would like to say something in English. Thank you guys so, so much for this amazing award. And we'd also like to thank our SM One Production and our members, our dancers, our hair, makeup stylists, everyone. And of course, we can't leave out our mais. Thank you guys so, so much. And we'll work harder and make sure that we can see you guys more. Thank you.
あと皆さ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感谢所有支持我们的粉丝，然后也感谢大家给我们这个奖，然后接下来我们也会带给大家更好、更好听的音乐，然后更好的作品。谢谢大家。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에스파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앞서 잠깐 얘기했지만 올해 K-팝이 정말 글로벌 시장에서 세운 기록이 정말 대단했잖아요.
네.